랑 결혼해가지고 이제 팔십, 그 팔십 그 상황에서는 이제 가족적, 가족 한 이십 명 정도 이제 목회를 하는 그런 목회자였는데 그때 나이가 팔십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똑같은 팔십인데 이제 출애굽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 떨기나무 만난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장정만 육십만 명, 그다음에 부녀자 다 따지면은 한 이백에서 삼백만 명 정도 목회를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갑자기 평범했던 사람, 자기 가족 정도 목회하던 그런 평범한 목회자가 어떻게 엘리트 목회자가 됐는가? 엘리트라는 것은 이제 평범과 엘리트의 차이점은 포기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저도 목회를 하고 있지만 십 년 넘게 목회를 하고 있지만 포기한 게 너무 많거든요.
이거 이거 갖다 줘.
그러니까 평범하다는 것 자체가 포기를 잘한다는 거예요.
이거 저 사무실에 갖다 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나만 포기하는 게 아니라 나와 함께하고 있는 양도 포기를 시킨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포기하지 않아야 되는데 가, 내가 가, 가르치는 가르침으로 성도들이 포기하게끔 만든다. 내가 하는 설교로, 내가 하는 설교로 성도를 포기하게 만들죠. 어, 내가 하는 한마디로, 한마디의 말로 성도를 포기하게 만들죠. 그러니까 부흥이라는 것은, 부흥이란 결국 포기하지 않게 하는 거거든요.
아멘.
다른 게 아니라 포기하지 않게끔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다, 목회자가 알고 있다는 관점을 가지고 자꾸 그 상대방을, 성도들을 포기하게 만들면은 그건 부흥이 어렵다. 그래서 모세가 잘했던 팔십 대까지 잘했던 게 뭐냐? 자기가 알고 있는 것으로 그 성도들이 포기하게끔 만드는 거죠. 그 관점의 내용을 가지고 살았는데, 이제 하나님의 관점을 보니까 어떤 식이 됐든지 간에 그 함께 움직이는 그 무리들이 포기하지 않게끔, 잘못해도 포기하지 않게끔, 못해도 포기하지 않게끔, 너희들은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그러니까 결국 화를 낸다는 거, 분노를 표출해낸다는 건 뭔가 부정적인 거거든요. 그 분노와 화와 짜증은 그 양들에게 향해서 포기하게 만들어요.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 팔십 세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포기하지 않게 하는데, 결국 그 포기하지 않는 게 모세 오경 안에 들어가 있다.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모세 오경을 일일이, 하여튼 모세 오경에 모세가 다 기록했다, 뭐 안 했다 떠나서 일단 모세 오경이라는 내용 자체가 모세라, 모세가 다 기록을 하고 교, 뭐 모세가 했던 말씀에 대한 부분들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 그 모세 오경을 통해서 완전히 바뀌어서 목회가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이제 장정만 육십만 명을 하는 목회를 하고 있다. 그 여기 이 상황에서는 모세오경에서 보면 모세가 어떤 사람이냐, 나는 말을 못합니다. 보낼 자를 보내십시오. 이랬던 사람이 모세오경을 거쳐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 딱 신명기 들어가니까 들으라 이스라엘. 말을 하는 사람이 됐다는 거죠. 그리고 집에서 가장 온유한 자가 됐어요. 사방만 돼서 계속 공격을 하고 있다는 거죠. 것이거든요. 근데도 불구하고 자기는 온유하다. 그래서 영혼들 향해서 계속 온유함. 또 온유함으로 접근하니까 계속 뭔가에 대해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것에 대해서 자꾸 충돌을 하지만 그 충돌 속에서도 그 온유함을 통해서 계속 갈 수 있도록 그 역할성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모세오경을 보는 모세의 정체성 훈련은 이 모세오경을 통해서 다섯 가지의 언어를 배우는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은 창조를 통해서 하시거든요. 창조라는 것은 하나님이 다 했다. 하나님이 다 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다 했다는 걸 다 인정을 하죠.
아멘.
왜냐하면 우리가 목회를 하면 할수록 느끼는 게 뭐냐? 약하다는 거예요. 약하다는 거죠. 계속해서 나는 알곡을 심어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구덩이에 가서 가라지를 심고 있다는 거예요. 알곡을 계속 심어줘야 되는데 나도 화가 나고 나도 짜증이 나니까, 그렇죠? 뭔가 내가 마음에 상처가 있으면은 중앙으로 오지 않죠. 구석으로 갑니다. 구석으로 가서 거기에서 가라지를 막 심어요. 하, 성도, 뭐 장로님, 집사님, 뭐 권사님, 뭐 시작해서 어떤 목회자, 뭐 환경, 상황 모든 쓴뿌리에 가라지를 심기 위해서 구석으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모임을 하다 보면 구석에 있는 사람이 있어요. 왜 구석에 있는 거죠? 뭔가 가라지를 심고 있는 거예요.
안으로 모여요, 안으로.
왜?
문사님, 문사님 이리로 안으로 와.
왜 나를 이따, 나를 왜 이렇게, <laughs> 나를 왜, 나를 이따, 왜 나를 이렇게 취급하지?
어디 거기 뒤에서 있는. 빨리 앞으로 와. 태도가 좋아야지.
왜 나를 이렇게 업신여기지?
그래야 지도자가 되고.
왜 나를 무시하지?
앞으로 와.
어? 어, 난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왜 나를 이 모양 이 꼴로 만드는 거지?
아, 그러네. 자, 앞으로 앉으세요.
그렇죠. 근데 강현주 대표 총회장님의 장점이 뭐냐? 가라지를 심고 있는 그 사람을 알곡을 심을 수 있도록 중앙으로 몰고 간다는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여기 <laughs> 협동연합 그 총회의 장점은 계속 뭔가 가라지어가지고 저 끝에서 뭔가 가라지를 막 심고 싶은데 가라지를 못 심도록 자꾸 알곡을 심도록 자꾸 중앙으로 끌어들인다는 거예요.
아멘.
저도 필리핀에서 어, 엊그제 왔는데 <laughs> 연락하셔가지고 이거 와야 된다고. 그렇죠. 그래서 나는 그냥 시간이 안 돼서 축사만 하고 가겠다. 축사만 하고 <laughs> 가겠다.
충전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나는 그러고 이제 가려고 그랬는데 이제 어? 다시 또 여기 또 십오 분이라도 하고 가라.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제가 이렇게 예, 하게 됐습니다.
아멘.
그래서 목회는 뭐 다, 다 목회 잘하시는 분들인데 다, 다 잘 아시겠죠. 중요한 건 모든 환경과 상황이 그 평범함의 특성이 뭐냐, 포기하게 한다는 거예요. 계속. 내가 나이 많다는 거, 그 평범하다는 거예요.
주여.
우리 교회 성도가 없다는 거, 그거 평범한 거예요. 내가 재정이 없다는 거 평범한 겁니다. 그렇죠? 모든 환경과 상황 가운데 있는 모든 부정적인 요소들이 뭐냐, 평범에 꽂혀 있어요.
주여.
예. 그렇기 때문에 그 평범함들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가 정보를 받아들이는 능력을 풀어내줘야 되는데, 이 평범함의 방법, 이 세상의 방법은 경쟁의 관점이기 때문에 우리 계속 평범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정보를 받아들이는 능력이 이, 이 평범함이라는 죽음의 세력 가운데 있는 이 경쟁의, 경쟁과 비교의식에 있는 이 세상에서도 정보를 받아들이는 능력이 틀립니다. 그렇죠? 권오중이라는 이 분도 배우잖아요. 그분이 요번에 다니엘 기도에 나와서 그분이 설명하더라고요. 자기는 정보를 받아들이는 능력이 사람 일반 분과 틀리다는 거예요. 그 많은 대사를 어떻게 외우느냐, 자기는 사진을 찍는다는 거예요.
음.
똑같이 어떤 대사를 받아들이는데 그 사람은 사진을 찍는 거예요.
어.
정보를 받아들이는 능력. 그리고 한 오백 명 정도 목회하신 분들도 대부분 보면 정보를 받아들이는 능력이 일반인과 틀립니다. 평범한 우리들과 틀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의 관점으로 정보를 해석하려고 하면 어려워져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정보를 받아들이는, 말씀의 정보를 받아들이는 능력이 이 모세가 그때부터 하나님의 방식으로 정보를 받아들이는 능력이 열린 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평범한 목회, 평범한 성도들을 깨워서 그들에게, 그들과 함께 포기하지 않고 일을 계속 전진하고 동무하고 동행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방식으로 평범함에서 위대함으로 갈 수 있는 쉬운 길을 예수님 통해서 열어놓으신 거거든요.
아멘. 아멘.
근데 그런 것에 대해서 언어적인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왜 하나님의 방식은 창조다. 하나님의 다 했다는 게 뭐냐? 하나님은 창조를 말로 하거든요. 말로 하는 게 뭐냐?
아멘.
강현주 대표 총리님 계속 말하는 게 뭐냐? 긍정적이어야 된다.
아멘.
긍정적으로 할 때 어때? 포기하지 않는다.
아멘.
내가 막 가리켜, 뭔가를 가리키는데, 가리키는데 그 사람이 자꾸 어, 나는 역시 할 수가 없구나. 안 되는구나. 못하는구나. 그런 방식으로 가게 되면 그 교회는 부흥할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죽어도 이 모든 것을 준비하면서 십 년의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냥 단박에 되지 않는다는 거죠. 십 년 동안 꾸준히 내 자신도 목회를 포기하지 않고. 그러니까 우리, 저도 십 년의 기간을 통해서 계속 하면 내가 포기해서 성도가 없는 거예요. 내가 가르치는 게 그 성도를 포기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십 년에 그러면서 십 년의 기간을 통해서 아, 이렇게 하면 성도들이 포기하지 않겠구나. 아, 목회자들이 포기하지 않겠구나. 나도 포기하지 않겠구나. 네. 그래서 언어적인 부분, 왜 창조의 하나님이 다 하셨기 때문에 이 말로 이 긍정을 유지하는, 적어도 이십일 일을 유지하는 훈련을 해야 된다.
아멘.
이십일 일을. 그래서 창세기의 창조의 언어, 그 다음에 출애굽기의 예배의 언어, 레위기의 거룩의 언어, 민수기의 광야 성막의 언어, 신명기의 듣고 말하는 언어, 이 언어적인 부분들을 그 요 팔, 똑같은 팔십 세거든요. 며칠 만에 완전히 모세가 바뀌어서 엄청난 목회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제가 국제신학교에서 지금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책 좀, 책 좀 보여주세요.
<laughs> 네.
책.
네.
예.
네, 이 책이고요.
예, 책, 그, 예.
그래서 이 사십 대별로 치유해야 될 과정이 다 들어있다.
음.
그래서 요 교재는 이제 첫 번째 사십 년을 치유하는 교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교재 앞에 이제 해야 될 게 뭐냐면 이제, 어, 인큐베이터 과정이 있습니다. 인큐베이터. 인큐베이터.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우리 사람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젖먹이라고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내가 나와 함께하고 있는 성도나 목회자가 젖먹이라는 걸 인식하지 못하면은 왜 목사답지 못하나. 어, 이번에도 제가 필리핀 사역 갔다 왔는데 그 필리핀 사역하는 그 목사님이 이렇게 뚝 하는 말이, 거기서 보면 이제 같이 단체 활동하다 보면 이제 뭔가 좀 불협화음이 일어나잖아요. 근데 대번에는 뭐냐? 어떤 말을 표현하냐? 필리핀 사역하러 와가지고 그 자세가 뭐냐?
어.
근데 우리가 봐도 상식적으로 안 맞는 행동이에요. 안 맞는, 진짜 상식적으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근데 그 일을 하고 있어요. 왜? 젖먹이기. 그러면 그 말을 듣는 순간 뭐죠? 거기에 재정을 대고 그것까지 시간을 내서 왔어요. 왔는데 그 말 한마디 때문에 그분은 다시 필리핀 사역으로 올까요? 안 올까요? 안 온다.
주여.
오지 않아요. 그가 잘못했을 때 내가 그가 포기하지 않게끔 하는 언어는 무엇인지 그거를 인식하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멘. 아멘.
예, 마치겠습니다.